네, 각자 소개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이네임 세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이네임의 인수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마이네임 준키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안녕하세요. 마이네임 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이네임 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금 들려주신 곡이 신곡이라고 들었는데 곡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현도 선배님과 함께한 작업으로서 지금은 이제 활동이 끝난 곡인데 어, 최근에 활동했던 곡으로서 많은 분들이 좀 사랑해주셨던 곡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짧은 소개. 네, 그러면 다음 들려주실 곡이 어떤 국악 버전의 새로운 곡이라고 해요. 그 있던 이 어, 어떤 이 국악 버전의 곡을 접했을 때 그 느낌이 어땠나요?
어, 사실은 처음 접해봤기 때문에 어, 조금 저희도 놀랬었는데 오늘도 국악 특집이고 해서 새로운 무대를 좀 준비해서 여기서 보여줄 수 있어서 좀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새롭게 탄생된 곡의 제목은 뭐죠?
데뷔곡인 메시지라는 곡인데요.
네.
네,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